안녕하세요. 오늘은 도테라 회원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네이버에 도테라 치시고요. 치시고 들어가셔서 홈페이지 들어가실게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 회원가입 버튼 있고요. 언어 설정 한국어로 변경해 주세요. 아이피씨와 우수회원 있는데요. 우수회원으로 누르시고 다음 하셔서 핸드폰 문자 인증해 주실게요. 문자 인증하시고요. 개인정보 페이지 들어가셔서 개인정보 쭉 입력해 주실게요. 주소랑 이메일은 꼭 넣어주시고요. 이메일로 온라인 수강권이 갈 수 있으니 이메일 주소 정확하게 입력해 주세요. 가장 중요한 거는 추천인, 후원인 정보겠죠. 추천인 아이디 일이공삼삼일육사 아로마 힐러 번호 꼭 확인하셔서 체크해서 넣어주시고요. 오른쪽에 배송지 정보, 온라인 등록 약관 모두 체크해 주셔야지 뒤로 가셨을 때 에러가 나지 않습니다. 다음 버튼 눌러서 뒷페이지로 가시면 저희 아이피씨 등록 키트 있고요. 등록 키트 수량 한 개 넣어주시면 등록 가입 완료되십니다.